첫 번째 꿈을 이룰 그 목표 지점에 왔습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환상입니다, 환상. 꼭 성공할 겁니다.
저, 저 비행기! 어디, 어디, 어디?
비행기, 비행기 시커먼 거.
빨리 그 치워, 치워, 치워. 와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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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와,
병만이 형!
병만이 형!
예!
와, 다리 보이는 것 같아.
저게 쭉 가서 저 위로 떠가지고 다시 이쪽 방향으로 떨어뜨릴 거라고.
네.
지나가죠. 아니면 그 전에.
지금 저 높이 떨어지는 거 아니죠?
아니, 훨씬 높아, 훨씬 높아.
와, 병만이 형 지금 표정이 보인다, 막. 어린애처럼 막 설레하는 거.
지금 다들 아까보다 말수가 적어졌어요. 그러니까 비행기를 보니까 어, 실감이 딱 되는 거야.
긴장감. 다들.
감독님, 저기 가운데 저게 포인트, 병마냥 떨어지는 포인트, 포인트예요?
네, 보시면 저기 가운데 어, 저희 수중팀이 부위를 가지고 일단 대기하고 있거든요.
누가 있는 거예요? 아. 아. 저기가 포인트구나.
저게 보이나?
어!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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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 손가락 내 손가락 봐봐 뒤에서.
어, 저기 저기. 지금 이제 구름, 하얀색 구름 있는데 저기 저기.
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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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엄청 높다, 엄청 높아.
지금 다시 또 올라 없어졌어, 올라갔죠. 아니 아니 지금 있구나.
보여 보여. 예. 머리 위쪽.
어,
아, 자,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줄까요? 시, 시, 시작.
아성! 아성! 아성 그리고치 김병만 화이팅! 예, 화이팅!
지금 저희 그 병만 족장님 저기 고도가 육천구백을 통과하고 있다고 그럽니다.
성공을 해야 되는데, 잘 해야 되는데, 아무 사고 없이 잘 돼야 될 텐데. 그래서 제가 육십오 번 강하를 했지만 수상 랜딩도 해봤지만 여기서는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비행기로 올라가는 내내 긴장을 했어요. 어? 지금 좀 뛰어내릴 준비해야 되는데 왜 이쪽으로 가는 듯한 시선을 보여줬어요. 제가 그냥 안 물어보고. 이게 보니까 아니 좀 고도를 조금 더, 더 높일 거라고 그렇게만 얘기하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죠.